에프이비씨 일 분 칼럼 사랑빚는교회와 함께합니다.
바야흐로 백 세 시대라 우리는 은퇴 후 긴 시간을 보내야 합니다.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노후 준비에 열심입니다. 보험과 연금을 들고 건강에도 신경을 씁니다. 물론 이런 노후 준비는 필요합니다. 근데 우리가 해야 할 또 다른 준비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사후 준비입니다. 안타깝게도 많은 사람들이 노후 준비는 하면서 그보다 훨씬 중요한 사후를 준비하지 않습니다. 예수님은 죽음으로 모든 것이 끝나는 게 아니라 사후에도 우리가 계속 존재한다고 말씀하십니다. 어떤 사람은 하나님의 품에서, 어떤 사람은 영원히 하나님을 떠나서 존재합니다. 당신은 사후를 어디서 어떻게 보낼지 준비하셨습니까? 좋은 소식은 당신의 사후 준비를 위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당신 대신 십자가에 달리셨다는 것입니다. 이 예수님을 당신의 주와 구주로 믿으면 당신은 하나님과 함께 천국에서 영원을 보낼 수 있습니다. 예수님을 믿으십시오. 그것이 가장 훌륭한 사후 준비입니다.
에프이비씨 일 분 칼럼 군포 송정지구에서 하늘빛 사랑을 빚어가는 사랑빚는교회와 함께 있습니다.